안녕하세요. 학점은행제 편입 전문 테리쌤입니다. 오늘은 학사 편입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학사 편입이 무엇인지, 그리고 학사 편입의 또 전형 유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래서 내가 어떻게 방향성을 잡아야 하는지, 그리고 학사 편입을 하려면 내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학사 편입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학사 편입은 편입의 한 종류인데요. 편입은 이제 삼 학년으로 입학을 하는 전형입니다. 그래서 자격 요건이 필요하죠. 일반 편입은 이 년제를 졸업을 하면 이제 할 수 있는 전형이고요. 학사 편입은 사 년제 학위를 취득을 하고 다시 삼 학년으로 들어가는 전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학사 편입은 일반 편입에 비해서 여러 가지 유리한 측면이 있어요. 일반 편입은 이제 이 년의 학위만 갖추면 이제 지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원하는 분들이 많고요. 학사 편입은 이제 사 년제 학위를 갖추어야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지원하는 분들이 적어요. 그래서 경쟁률이 일반 편입에 비해서 낮은 편이고 합격 컷도 이제 낮은 편입니다. 어, 그래서 합격을 놓고 보자면 일반 편입보다는 학사 편입이 좀 더 쉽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학사 편입의 어떤 전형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편입 시험이 있는 학교가 있고요. 두 번째는 공인영어 성적을 제출을 해야 하는 학교가 있고, 세 번째는 이렇게 편입 시험이나 영어가 들어가지 않고 그냥 전적대 성적과 면접으로만 선발을 하는 학교가 있습니다. 내가 인서울이 목표다라고 하시면 편입 시험을 준비를 하셔야 하고요. 그 다음 내가 뭐 연고대라든지 지거국이 목표다라고 하면 공인영어를 준비를 하셔야 하고요. 내가 일반 뭐 사립대가 목표다라고 하시면 그냥 이제 성적과 면접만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목표에 맞게끔 그런 전형을 선택을 해서 준비를 시작을 해 주시면 되시는 것이죠. 그럼 세 번째로 학사 편입을 지원하기 위한 학력 요건을 갖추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일반 사 년제 대학교를 졸업을 했는데 뭐 다른 전공에 다시 공부를 하고 싶다라고 해서 편입을 준비를 하신다면 사 년제 학력을 갖추고 있으시기 때문에 그냥 바로 지원이 가능하십니다. 그런데 내가 자퇴를 했다, 혹은 고졸이다, 혹은 이 년제, 삼 년제를 졸업을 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사 년제 학력을 못 갖추신 거잖아요. 그래서 이 학력부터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뭐 고졸이시거나 전문대졸이시거나 자퇴를 하신 분들이 사 년제 학력을 만들기 위해서 가장 많이 이용을 하시는 게 바로 학점은행제입니다. 학점은행제는 이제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대학 제도이고요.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사 년제 학위를 취득을 하면 법적으로 사 년제 대학 졸업과 동등한 학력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즉, 어, 학사 편입 지원할 수 있는 자격이 되시는 거죠. 그래서 학점은행제를 많이 이용을 하시는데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요. 첫 번째는 수업을 온라인으로 수강을 할 수가 있고요. 단기간에 효과적으로 학위를 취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비용도 저렴한 편이고요. 조금만 노력하시면 누구든지 좋은 점수, 고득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장점들 때문에 그 학사 편입을 지원하기 위해서 이제 학점은행제를 많이 이용하시는 거죠.
그럼 다음으로 그 학사 학위를 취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학사 학위는 총 백사십 학점을 이수를 해 주셔야 되세요. 어, 전공 육십, 일반 오십, 교양 삼십 이렇게 이제 이수를 하셔야 되는데, 내가 학력별로 내가 보유한 학점에 따라서 소요되는 기간은 조금씩 다릅니다. 고졸이시라고 하면 어, 온라인 수업이나 자격증, 독학사 이런 것들을 병행을 해서 사 학기 이 년 정도면 충분히 학사학위 취득이 가능하시고요. 어, 전문대 졸이신 분들은 이 년제를 졸업을 했다면 보통 일 년 만에 준비를 하세요. 일단 전문대에서 이수하신 학점이 뭐 최소 육십, 칠십 학점 정도 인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부족한 칠십, 팔십 학점을 이수를 해주시는 건데, 일 년 만에 학위를 갖추고 그리고 그 일 년 기간 동안 뭐 편입 영어라든지 공인 영어를 준비를 해서 지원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죠. 그래서 이거는 좀 내 개인적인 상황에 따라 다양한 플랜들이 나올 수 있는데, 뭐 이런 부분들은 이제 뭐 성적 증명서나 뭐 개인의 상황이나 뭐 계획들을 말씀해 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학사학위 취득을 할 수 있게 그런 플랜을 짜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온라인 수업 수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온라인 수업은 굉장히 편리하게 진행이 됩니다. 한 학기가 십오 주 과정이고요. 일주일에 한 번씩 수업이 올라옵니다. 어, 수업은 편한 시간에 들을 수 있는데 뭐 일주일에 한 열에서 열두 시간 정도 시간을 투자를 해주시면 되시거든요. 그다음 뭐 레포트 토론 같은 것들은 뭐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자료나 그 팁들을 알려드려요. 그리고 시험 같은 것도 중간 기말고사가 있는데 따로 공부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또 요령이 있기 때문에 뭐 보내드리는 참고 자료를 활용을 해서 시험을 보시면 충분히 잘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수업에 대해서는 크게 부담을 갖지 않으셔도 되시고요. 수업만 꾸준히 잘 들어주시고 제가 안내드리는 부분들을 잘 따라와 주시면 어느 정도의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플래너가 어떤 부분들을 도와드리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학사 편입을 준비를 한다라면 내가 뭐 어떤 유형의 편입에 도전을 하시든 준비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학사 편입을 하신 분들은 뭐 대부분 이제 편입 영어 시험 봐서 이제 지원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영어 공부에 정말 올인을 하셔야 됩니다. 비중을 거기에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을 두셔야 돼요. 그래서 학점을 이수를 하고 학위를 취득을 하는데 크게 이제 신경을 많이 쓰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제가 도와드리는 거죠. 어, 일단 뭐 몇 학기 만에 이제 학위를 취득할 것인지에 대한 정확한 플랜을 짜드리고요. 그래서 어떻게 학점 이수를 하는지, 뭐 자격증은 어떤 걸 취득하면 되고 독학사는 어떤 걸 하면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다 상세하게 안내를 드리고요. 또 온라인 수업이 진행되면은 언제 무엇을 하셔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도 안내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학점은행제에 있는 행정 절차들이 있어요. 학습자 등록, 학점 인정 신청, 학위 신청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것도 놓치면 지원 자체가 불가능해져요. 서류 발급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빠짐없이 완료를 하실 수 있게 가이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편입 준비하시는 분들은 뭐 공인 영어라든지 편입 영어 시험에 집중을 하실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유념을 하셔서 계획을 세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내가 학사 편입을 하려고 이제 준비를 해야 된다, 학위를 만드셔야 한다고 하는 분들이 있다면 어, 동영상 하단에 그리고 이제 댓글창에 이제 정보가 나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무사히 지원하실 수 있게끔 그런 전 과정들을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